하나, 둘, 셋, 넷, 인싸가족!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! 아, 잘 잤다. 어? 여기 어디지? 나 분명히 집이었는데? 여기 어디야?
누나! 누나! 어디 갔지?
어? 이거 이봉두 목소린데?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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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여기 이봉두 뱃속이야? 에이, 말도 안 돼! 꿈 깨라, 이봉자! 꿈 깨! 아! 아, 뭐야! 이거 꿈 아니야?
<laughs> 아, 진짜 웃겨.
뭐야, 내가 여기를 어떻게 들어온 거지? 이봉두 먹다 먹다 나를 먹은 건가? 아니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 아, 배고파. 아, 포켓몬빵 먹어야지. 어, 음, 맛있어.
아니, 내가 도대체 여기 왜 있는 거야? 아! 뭐야? 에? 빵이잖아! 이봉두 빵 먹고 있는 거야? 근데 안 씻고 그냥 먹네. 이봉두 답다.
아, 맛있어. 아, 벌써 다 먹었네. 아, 배부르다.
그래, 배부르면 그만 먹어.
빵 먹어서 배부르니까 과자 먹어야지.
아, 뭐야, 뭐야. 빵 먹고 과자까지? 아, 이봉두! 이봉두! 아!
음, 맛있다, 맛있다. 역시 감자깡, 감자깡. 아니지, 아니지. 깡은 고구마깡, 고구마깡, 고구마깡. 아니다, 아니다. 역시 깡은 새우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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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깡. 아니다, 아니다. 역시 요즘 대세는 옥수수깡, 양파깡.
깡, 깡, 깡! 이봉두 나가면 두고 보자.
뭐지? 뭔가 과자를 먹지 말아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. 음, 아, 아, 목말라, 목말라. 콜라 마셔야겠다, 콜라.
뭐, 콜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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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 맞을 뻔했네. 휴, 다행이다.
음, 맛있다.
휴. 아! 아! 아, 뭐야, 이거! 뭐야, 이거 침이야? 아, 그냥 콜라를 맞는 게 더 낫겠다. 으, 이봉두! 어, 아! 인싸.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지? 생각할수록 어이없네. 내가 여기 왜 있는 건데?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나?
아, 과자빵을 너무 많이 먹었나? 아, 배 아프네. 아, 화장실 가겠다. 아.
어, 뭐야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이봉두!
히!
어 뭐야 이봉두 지금 똥 싸는 거야?
히!
나갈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는 거야? 안 돼. 그래도 이렇게 나갈 순 없어. 으아.
아, 시원하다. <laughs>
휴, 큰일 날 뻔했다. 아, 이봉두 입으로 나가야 되나? 으, 으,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, 무슨 방법 없나? 인싸.
음, 맛있는 과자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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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와, 이봉두 또 먹네. 대단하다. 초코송이 콘칩 포스틱 포테토칩. 와, 내가 이제 이런 걸 맞추고 있네. 으유!
아! 아!
뭐야? 으유, 으유!
아! 아!
<laughs> 뭐야, 이거? 오! 인싸.
아, 라면 맛있겠다. 우, 우. 아! 아, 뭐야. 아, 배가. 아, 아니야. 아, 라면은 먹어야 돼. 아. 아! 아, 배 아파. 아, 뭔가 라면이 먹고 싶지가 않네. 아이스크림은 뭐 참지. 아.
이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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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다. 아, 내일 먹어야겠다. 아, 배야. 탕후루는 진짜로 못 참지. 아.
어, 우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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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배야. 아, 아 그래. 아니, 탕후루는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안 좋아. <laughs>
이봉두, 이 누나가 다 너의 건강을 위해서 그런 거니까 이해해. 알았지?
뭐지? 어디서 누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?
인싸.
좋아. 올해는 군것질 많이 안 하고 운동 많이 해서 멋진 남자가 될 거야. 좋았어?
어, 이봉두, 네가 웬일이냐? 봐봐, 다 누나 덕분이라고.
그럼 운동을 내일부터 하고 지금은 자야지.
에? 운동 안 하고 잔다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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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에? 바로 잠들었다고? 아, 아, 진짜 시끄럽네.
아,
어, 아, 진짜 뭐야, 이봉두! 어, 숨 막혀! 어, 아, 어, 이봉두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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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봉두! 어, 어, 아, 이봉두! 어, 뭐야? 왜 자다가 방구를 끼냐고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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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트림을 한다고? 아니, 자는 거 맞아? 아니, 방구 끼고 트림하고 아주 위아래로 난리 났네, 진짜! 어, 아, 이봉두! 이봉두 그만, 제발! 그만! 인사. 아, 이봉두 때문에 잠도 못 자고 편하게 있을 수가 없네, 와.
좋았어, 좋았어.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피해, 피해, 피해. 공격해, 공격. 오호.
그래, 게임해라. 가만히 앉아서 게임해.
어? 야, 너 뭐야?
네? 저, 저요?
너 왜 지금 쉬고 있냐고?
뭐야, 피야? 이봉두 피야?
너 지금 바쁜데 쉬고 있는 거야? 너 심장으로 피 안 나를 거야?
네? 아니, 그게...
와, 요즘 엠지피들은 위아래가 없네.
아, 아니, 저는 피가 아니라...
됐다 됐다. 너 콩팥으로 지나가다가 마주치지 마라.
네? 콩팥이요? 아니, 저기요! 저기요! 뭐야, 진짜! 인사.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내가 이봉두 피랑 대화를 한 거야? 뭐야, 진짜. 어? 뭐야? 아, 대박! 나 핸드폰 있었네? 이걸로 이봉두한테 전화해야겠다.
<laughs> 어? 누나네? 누나! 누나 어디야?
야, 이봉두, 너 그만 좀 먹어!
어?
아니, 아니, 이봉두, 그게 아니라 너 잘 들어.
어? 뭔데?
말도 안 된다고 하겠지만, 나도 믿기지가 않지만 정말 사실이야.
아, 뭐가?
이 누나가 지금 너 뱃속에 있어.
뭐? 아, 뱃속? 아, 정말? 누나가 내 뱃속에 있다고?
그래, 이봉두.
헐, 누나가 지금 내 뱃속에 있다고? 어, 말도 안 돼.
그래, 말이 안 되지. 나도 처음에는
아니, 지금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지금?
어?
와, 우리 누나 상상력이 정말 풍부하다. 누나, 좀 속이려면 말이 좀 되게 속여.
이봉두, 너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지?
뭐? 어, 어떻게 알았어?
너 지금 아이스크림 수박바지?
뭐야, 누나 나 어디서 보고 있어?
보고 있지! 너 뱃속에서!
아니 진짜 깜짝 카메라 어디 설치한 거 아니야?
아니, 이봉두 진짜라고! 나 지금 너 뱃속에 있다니까?
뭐? 누나 지금 자다가 깼어. 아니 누나 도대체 어디야?
너 뱃속이라고!
말도 안 돼. 아 잠깐만 배 아파. 아, 아 그래. 아, 누나가 뱃속이면 지금 나올 수 있겠네. 아,
아, 아 더럽게 똥이랑 왜 나가!
뭐 어때? 나오고 싶다며. 누나 솔직히 말해. 거짓말 하는 거지?
아니라고!
좋아. 그럼 힘!
어, 같이 가자.
아, 뭐야, 똥이야! 아, 싫어, 싫어!
다시 힘!
가자니까.
안 돼! 안 돼! 인사. 아, 아! 어, 어, 뭐야? 집이네? 아, 꿈이야? 아, 뭐 이런 꿈을 꾸냐. 다행이다.
어? 여기가 어디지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